안녕하세요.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오토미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 싼타페DM 2013년식이고 주행거리는 14만 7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상 증상은 주행 중 정차 시에 뒤에서 훅 땡기는 증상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변속이 매끄럽지가 않네요. 변속할 때마다 턱턱 거리는 충격이 발생됩니다. 금방도 차량을 감속을 하면서 주행을 하는데 뒤에서 훅 하는 듯한 땡기는 증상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퉁 하는 튕기는 현상도 같이 발생되네요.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차 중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차량이 멈추려고 하면 뒤에서 훅 하면서 땡기는 증상과 충격이 발생되는 모습입니다. 다시 쭉 밟고 잘 차고 나가지만 변속이 뭔가 2% 부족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차량을 서행하면 다시 뒤에서 훅 충격도 발생되고요. 이렇게 주행을 어떻게 하셨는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상당히 차주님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차량에서 갖고 있는 고장 코드는 없네요. 아마도 기계적인 내품 이상으로 발생되는 증상인 것 같습니다. 차주님과 수리 방법을 의논한 후 오토미션을 탈착 작업을 해볼게요. 이번 작업도 저희 막내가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차량에서 탈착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앞에 보시는 미션이 현대 파워텍 6단 전륜 오토미션입니다.
2층 조립실로 옮겨진 싼타페 6단 파워텍 오토미션입니다. 이제 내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분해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얼마나 상태가 안 좋은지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상이 발생된 원인이 나왔습니다. 이게 챔버를 고정해주는 볼트 모습인데 이렇게 풀려 있는 상태입니다. 나머지 클러치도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챔버 피스톤이 크랙이 가 있는 상태입니다.
Crack crack.
이 볼트 또한 풀려 있습니다. 그 때문에 피스톤이 크랙이 가 있는 상태입니다. 파워텍 오토미션에서 대부분 이런 증상으로 수리를 많이 합니다. 싼타페DM 안에 내품 부속들입니다. 꽤 많은 부속들이 들어가죠. 이 부속들을 다 재사용하지는 않고 문제가 있거나 상태가 좋지 않은 부속들은 새 부속으로 교체하고 유압오링, 부싱 종류는 새로 깨끗하게 세척한 후 정리해서 한 번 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유압 밸브 바디 모습입니다. 여기에는 총 8개의 솔레노이드 밸브와 내부에는 유압 제어용 밸브가 각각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밸브를 모두 확인하고 수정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세척 작업을 마친 상태입니다. 이제 상태가 안 좋은 부속들을 확인하고 새 부속으로 교체하겠습니다. 클러치 디스크와 캠버, 오일 필터, 유압 보링 키트. 이거 말고도 여러가지 부속들이 더 있는데 일단 이것만 촬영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분해했을 때 디스크가 약간 그을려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거는 과감하게 버립니다. 재사용하지 않고 디스크는 과감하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폐기.
폐기?
폐기.
폐기! 상태가 안 좋은 부속들을 다 걸러내고 있네요.
이런 거는 오일에 담가놔야 돼.
예.
좀 약간 절이 나야 돼.
긴장하니?
긴장하면서 절이 나. 수건.
기존에 있는 오링은 모두 버리고 새 오링으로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미리 조립을 해둔 밸브바디입니다. 그리고 신품 솔레노이드 밸브 모습인데 이번 차량에서 총 8개의 솔레노이드 밸브를 교체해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막내가 조립을 다 했습니다. 안에 내품 부속들은 거의 A급 수준으로 조립을 다 해놓은 상태고요. 1층 작업장으로 옮겨 차량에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쿨러도 걸어야
재생 토크 컨버터 모습입니다. 이번 차량에 사용하기 위해 미리 수리 작업을 한 컨버터입니다.